네, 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 거의 신차급, 임판급 차량 하나 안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어, 집게 차량입니다. 압축 집게 차량이고, 뒤에 보이시는 파비스 이제 이십이 년, 그 다음에 키로수는 이제 만 팔천 킬로미터를 탄 그런 차량입니다. 어, 장비는 아직 사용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신차를 뽑고 나서 장비 사용도 안 하고, 어, 신차급 거의 그대로, 예, 저희가 이제 매물 들어온 그런 차량입니다. 어, 차량 내역은 간단하게 만 팔천 킬로미터를 탔고, 그 다음에 제트에프 십이 단 미션, 거기에 이제 고하중 차량, 거기에 풀옵션 차량입니다. 어, 간단하게 둘러보면서 한번 차량 한번 보실게요.
세경트럭 중고화 및 특장차 매입 매매 최저가 판매 최고가 매입 이보다 인연을 중시하는 세경트럭, 세경트럭.
마력수는 이제 삼이오 마력이시고요. 어, 보시면은 이제 휠까지, 예, 튼튼하게 이제 크롬휠로 이제, 예, 채택을 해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앞바퀴가 엄청 크죠. 거의 고하중 차들을 보면은 앞바퀴가 엄청 커요. 뒷바퀴들도 뭐 오 톤 차량이다 보니까 뭐 클 수는 있겠지만, 보시면은 화-, 확연한 이제 차이가 나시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예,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예, 거의 뭐 타이어가 커서 그런가 거의 뭐 한 마디 삼분의 이가 들어가네요, 거의. 그리고 이렇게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이시고요. 뭐 요즘 차들은 다 들어가는 타입이시니까 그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네, 이렇게 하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임판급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뭐 굉장히 다 깨끗합니다. 사용감 하나 없고, 네, 지금 뭐 부식도도 뭐 진짜 거의 없고, 네, 굉장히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뒤에까지 다 크롬으로 해서 휠 다 채택해놨고, 예, 뒷타이어 tread도 아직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자동 덮개도 다 돼 있으셔서 바로 사업에 투입하시기 좋게끔 이렇게 옵션 다 돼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제 장비는 키아부 만 이천 엑스지 장비를 이렇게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어, 굉장히 깨끗해요. 진짜로 뭐 장비 같은 거 한 번도 사용 안 한 거라서 뭐 레버대나 뭐 먼지는 좀 있긴 한데, 보시면 유압도 그렇고, 예, 실린더 뭐 굉장히 깨끗합니다. 위에서 안에 내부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수평계도 있기 때문에 여기 아웃트리거 조작하시면서 수평은 어느 정도 맞춰주셔야 되는 거 안전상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네, 판스프링도 굉장히 지금 다 그대로 신차급으로 다 있고, 여기 이제 축도, 네, 이렇게 공기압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부도 보시면은 뭐 아직 비닐도 제대로 다 아직 탈거를 안 한, 네, 굉장히 인판급의 차량입니다. 이렇게 파비스, 네, 차 사면 주는 뭐 박스라든가 뭐 이런 거 아직 그대로 다 있는 상태고, 예, 운전석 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운전석 쪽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배치가 되어 있고, 보시면은 뭐 이렇게 옵션들도 뭐 굉장히 예, 빵빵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운전대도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뭐 블루투스 뭐 여기서 이제 다 해결이 가능하시고, 이쪽 옆에도 이렇게 뭐 크레인 악셀 뭐 이렇게 해서 예, 다 특장 터미널 이렇게 해서 다 쓰시기 편하게 이렇게 스티커 작업도 되어 있고, 뒤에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잠깐 쉬시거나 하실 때도 굉장히 용이하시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 리모컨으로 창문도 뒷자리에서 이제 다 조정하실 수 있게 뭐 리모컨이나 뭐 이렇게 간단하게 네, 다 세팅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거 다 돼 있으시고, 네, 굉장히 뭐 신차 그대로입니다. 거의 뭐 이렇게 저희가 이제 내부 세차는 이제 아직 진행을 안 해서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세경트럭으로 편안하게 예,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다시 한번 차량 정리해드리면 어, 이천이십이 년 주행거리 만 팔천 킬로미터 탄, 어, 히아부 만 이천 엑스지 집게차 차량입니다. 압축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제트에프 십이 단 미션 채택되어 있는 그런 풀옵션 차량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